삼 세트 경기죠.
한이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여기서 패배를 하게 되더라도 오만 원 받고 집으로 안 갑니다. 이거 연승전 끝날 때까지 함께 하다가 저와 밥을 먹겠죠.
네. 자, 경기가 지금 시작됐고요. 자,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는 익명의 프로게이머 선수고요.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테란은 한이석 선수입니다.
일 대 일.
네.
여기서 승자가 어, 한이석 선수가 되면 십일 승이 되고 익명 선수가 이기면 연승이 끝나죠.
네. 여기서 과연 한이석 선수 연승을 익명의 선수가 지금 끊을지. 익명 선수는 또 이제 뭐 경기에서 뭐 연승 끊고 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연승을 하고 나서 본인이 그냥 빠지고 싶다라고 얘기하면 연승 세이브되면서 빠질 수도 있죠.
네. 그 부분이 좀 있고요. 댄디 한이석 선수에게 깨졌습니다.
이 대 영.
예, 이 대 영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경훈 선수 유망주고 열일곱 살인데 그 선수도 이 대 영.
음. 음.
그리고 이제 스물다섯에 프로토스 최민호 선수도 아쉽게 패배를 했죠.
그리고 저 임성춘 선수는 스타 쓰리 준비 중이에요. 스타 쓰리.
스스.
예, 스타 쓰리 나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로.
프로토스로.
근데 진짜로 성춘이 형이 대단하신 게 게이머도 해보시고 감독도 해보시고 해설도 하고 계시고, 네, 드라,
망해도 보고.
피씨방도 해보고.
대단한 거예요.
영화도 찍어보고, 네, 와,
영화도 찍어보고 망해도 보고.
근데 과연 그게 좋은 걸까요?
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게. 왜냐면 좀 이리저리 쓸 데가 좀 많다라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전에 보면 이제 피씨방이 안 됐을 때 엄청 상심이 크더라고요.
근데 그 피씨방이 안 된 게 아니잖아요. 그게 이제 에, 친구 간의 사람 문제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어긋나갖고 안 된 거예요.
음.
좀 오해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그게 이제 그 문제가 아니라 사람 대 사람 관계에서 딱 그분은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더 타격이 큰 거죠. 차라리 내 능력으로 망하면 괜찮은데. 네.
멋있습니다.
어, 하지마, 안 받을게. 너 다 가져. 그러다 망했죠. 네.
가셨죠.
한이석 선수와 <clears throat> 익명의 프로토스의 대결입니다.
빌드는 한이석 선수가 이겼습니다.
이거 너무 <laughs>
음.
네, 이게 사인용이다 보니까 이제 삼분의 이 확률을 노린 건데 실패했죠.
네, 맞아요. 네, 한이석 선수가 빌드는 좋아요.
네. 그리고 선가스 일일일이기 때문에 빌드는 확실하게 이겼습니다.
음, 네, 잘 들리시죠, 여러분?
지뢰 짚고 찌르기가 그렇죠. 잘 들리실 거예요.
네.
그리고 탐사 정도 정찰을 못했어요.
어,
이거 광주 가야 되는데 경부고속도로 탔죠?
그렇죠.
네. 지금요?
네, 지금 이제
네.
이제는 이제는 오더라도 지뢰가 나오기 때문에
음. 한이석 선수가 이번엔 각 잡고 하는데요.
네, 연승 하겠는데요?
어, 진짜 어우, 이거는 눈빛 보세요.
십일 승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눈빛이 지금 네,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이글이글 타올라요. 와.
어, 여기서 그 건설로 또 살을 어, 되게 앞마당이 없는 걸 확인했어요.
오, 오, 오. 네.
네, 근데 이제 이제 됐어요.
음.
<laughs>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음.
설명해드렸어요.
한이석 선수가 그 견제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렇죠. 이 선수가 정말 뜬금없는 타이밍에 병력을 돌려주는 그런 센스 있는 플레이를 잘할 때 보여주면서 우승을 거뒀던 선수거든요.
예. 음. 음.
군단의 심장에선 그런 모습이 안 나왔었는데 공허의 유산에선 다시 나오고 있는 지뢰가 있는데요.
오. 그 정말 황영재 해설위원 센스가 좀 있어요. 음악을 끄는 센스까지. 와.
옵저버는 이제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네.
예, 옵저버는 항상 상황에 맞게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센.
음. 어, 황영재 선수 개인 방송만 십 년 차예요?
그렇죠? 곧 스타 원까지 하면 스타 원도 있거든요.
뭐 이렇게 많이 했어요? 돈은 좀 벌었어요?
아니요.
아, 예.
그냥 했죠.
기부천사잖아요.
기부천사죠. 번돈 전부 다 기부하는.
정말 아프리카에 몇 없는 엔젤 비제이이기 때문에.
음. 그 결혼 뭐 저기 촌 말씀해 주셔요? 말씀해 드릴까요? 촌? 촌은 브루도와의 결혼에서 실패를 했고요. 좀 아픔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타크래프트 투를 만나서 어, 지금 자유의 날개, 군단의 심장, 공허유산까지 잘 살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 뭐 싸우거나 그 어려운 일 없잖아요.
그렇죠.
네, 현재까지는.
무난하죠.
네.
와, 이게 사도로 컨트롤 해주는 거거든요.
음.
원래 one shot one kill이, 그러니까 two shot one kill이 뜨는데 그게 안 나오니까 당황해서 빼고 있는 거죠.
음. 그 오리지널은 밀당하다가 좀 잘 안 풀렸습니다.
오리지널 때는 그냥 또 재밌게 즐겼어요.
음.
짧아서 문제였지.
음.
그 오리지널 기간이 긴 게 아니잖아요.
예, 잠깐 만나가지고.
일 년 했나?
음.
그
연애를.
연애보다 약간 밀당하다가 썸 타다가 그냥 그냥 끝난 거죠 그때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스타 원을 통, 아니 그 스타 원 오리지널을 통해서 저는 그때 당시에 처음으로 먼저 그 제 프로게이머 지인 일 호가 이기석 형이거든요.
음. 오.
기석이 형.
음.
그래서 나름 그래도 저한테는 의미 있었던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오리지널도.
예. 자, 사도.
팽팽하죠? 경부 고속도로 탄 것 치곤 프로토스가 나쁘지가 않아요.
음.
그렇죠. 괜찮죠.
다시 돌아와가지고 정찰까지 좀 다 하죠.
네, 그것도 이것도 이제 그 유지를 잘 하면 그만큼 환상을 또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파수기를 안 뽑았으면 더 이제 가스를 아낄 수 있고 뽑았어도 에너지를 더 모을 수도 있고 장점이 많죠.
음. 음. 네. 지금 저희가 여기서 이번 경기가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야지 일 대 일 상황이고
네.
되게 중요하죠.
옆에서 지금 한이석 선수가 지금 경기를 하고 있고 저희는 춥고 춥다 보니까
배고프고.
발이 차가워요, 발.
예, 발이 차고 입이 굳고 예.
아, 왜, 왜 이렇게 추워요?
네, 열, 열선 기능이 있는 그 신발을 신고 싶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럼 왜 이렇게 오늘 춥죠?
열선 신발.
이렇게 날씨가? 지금 몇 도예요?
오늘 진짜 추운 날이에요.
오늘?
영하 십오, 오, 육 도.
이 정도까지 예 춥진 않았는데.
남부지방은 난리 났대요. 눈 오고 아주 그냥 뭐 여기저기 쌓이고 교, 사, 어, 교통사고 나고.
음. 아 그렇죠.
제주도는 얼마나 추우면 비행기가 못 떴답니다.
비행기 못 뜨는 것도.
그건 진짜 큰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것도
어?
옛날 샤크라스 고원 느낌의 견제를 시도하고 있는데 은근히 막기가 까다롭죠.
음.
와, 이것도
자 그래도 제가 어?
어.
야, 사이클론 하나가 또 이럴 때 알짜배기인데요?
이게 자극제를 테란이 안 해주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이득을 좀 확실하게 거둬줘야 되거든요.
네.
하지만 컨트롤로 이득이 좀
야 이거는 자 이번에 다 부셔버리겠다는 그 각오로 견제 이거 잘하거든요.
오, 네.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럴 때 공호포기가 있으면 좋은데 경부고속도로 타야 돼서 너무 멀리 와요.
네, 저 위로 가서
그래서 막견제죠.
견제는 견제로 승부 보겠다.
네, 이럴 때는 이제 옆에서 짤짤하는 것보다 대놓고 들어가는 견제가 효율이 더 좋아요.
네.
이건 컴, 그 일단 들어가면 이득이니까요. 그래서 더 깊숙이 온 거죠.
야. 들어가서 흔들고 이거 좀 끊어내야 되거든요. 먼저 의료선을.
와, 이거 사이클론이 진짜 이럴 때 도움이 되는데?
음. 가서 좀 오지 못하게 만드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죠.
네.
프로토스가 아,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와,
음.
땡땡해요.
아, 이건 아 경기 양상이 좀 재밌어지겠는데 이제
아.
네.
난전이겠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일방적이지가 않으니까.
네. 오, 오, 오,
오!
아, 이것도 이것도 크다. 저게 살아있어야 프로토스가 계속 그 리드할 수 있는데.
오, 오. 네, 가서 좀 흔들고.
이렇게 되면 테란이 전진 배치해둔 이 병력을
네, 흔들 수단이 사라졌죠.
음.
못 막습니다.
이거를 좀 불멸자가 와도 아래에서 지금 생존선으로 견전이
어? 어.
이게 이게 추, 테란의
아파요.
네.
추가 병력이
아니 해방이랑 이거 공성전차랑
이거 너, 지금 플레이 스타일이 좀 그런데 지금 이 프로토스랑 한이석 선수랑 리얼 파이트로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어
어, 어떤가요?
리얼 파이트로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네.
이, 지금 한이석 선수가 왠지 맞을 것 같아서 이게 지금 플레이
몰라 둘 다 질 것 같아요. 예, 둘 다 질 것.
아,
스타일이 너무 이게 지금 주먹을
어.
<clears throat>
부르는 플레이잖아요.
이건 저 일
아, 그쵸.
괜찮나요?
센티미터씩 전진하면서 이거는
주부풀, 주부풀.
그 괜찮아요? 한이석 선수의 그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아, 건드리진 않을 인성인가요?
이 프로토스가 사람을 잘 때리진 않아요.
아, 다행이네요.
예. 물어요, 물어요.
네. 깨물어요.
네. 자, 아래에서 와 이거 좀 걷어내야죠 그래도.
<clears throat> 아, 근데 진짜 잘했습니다.
아
어,
정말
침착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면 다 내려보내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맞으면서 버티죠?
오, 네.
정말 이게 대회였다면 모든 얘기를 다 해줄 수 있었어요.
음. 음.
이게 막기는 막는데 문제는 테란 빌드가 원래 이제 이게 늦었잖아요.
예.
이게 자극제랑 이런 거 늦, 늦는 빌드인데 저게 업그레이드가 될 때까지 시간을 엄청 잘 벌었어요.
어.
그렇죠.
아, 지금 위에서 이걸 끝까지 자꾸 물어, 물고 늘어지면은 아우 막 답답하고 아
지지.
아.
지지.